보여요? 면이 가운데가 도톰해요. 가운데가 도톰해요. 옆에는 진짜 그냥 혀로 이렇게 문지르면은 면이 사라진 느낌인데 가운데는 씹어야지. 자, 이거 봐요. 아, 참 이 주방장님 신기하게도 만들었네, 이거 참. 아니, 면을 또 어떻게 또 이렇게 뽑아가지고, 아, 뽑은 것도 아니지. 칼로 이렇게 막 조각칼로 파듯이 이렇게 막 팠는데.
극강의 쫄깃함으로 승부한다. 도삭면. 칼로 깎아 만든 중국의 전통면.
저거 되게 막 썰어 보이잖아요. 진짜 쉬워 보이는데. 저거 그냥 하는 거 아닌가? 저거 한번 해보면 안 되나요? 네, 해보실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앞으로 쭉 이러면 돼요. 예. 이 정도로 나가면 됩니다.
아,
예.
근데 왜 나는 이게 안 되지?
쉽게 되면. <laughs>
아, 저는 수제비. 어떻게 진짜 처량해 보여.
시작과 끝은 얇고 부드럽게. 하지만 속은 단단하고 쫄깃하게. 오랜 숙련을 통한 고른 두께와 빠른 손놀림.
와, 이거 진짜 기술이 다 있나 봐요, 이게 뭐든.
고수의 칼끝에서 탄생한 도삭면. 하지만 그 흔한 짜장면도 아니고 짬뽕도 아니다. 도삭면의 맛을 배로 즐길 수 있다는 차오면. 불 위에서 춤을 추듯 각종 재료와 함께 볶아낸 차오면이야말로 최고의 맛이라 말한다.
약간 좀 두꺼워서 간이 안 돼 있을 줄 알았거든요.
간이 이 소스가 다 먹어도 제가 그 면에서도 따로 간이 배어져 있어서 면만 먹어도 맛있어요. 땡땡땡땡땡땡땡. 먹는데 중국 국기가 딱 생각나는 맛이에요. 빨강에다가 별이 7개인가? 별이 다 해가지고 땅땅땅땅 땅 이렇게 쫀득하고 매콤하고 달콤하고 그 맛은 매콤달콤한데 한국식 고추장 느낌이 아니라 중국판.
대륙의 기운이 느껴지는 특제 간장 소스. 생강, 마늘 등을 넣어 만든 특제 간장 소스에 고추기름과 각종 채소를 듬뿍 넣어 볶아주면 대륙의 화통함과 섬세함이 동시에 느껴지는 삼선 차오면 완성.
수진 언니 면은 안 돼. 면발은 내가 이겼지. 역시 볶음이지. 아, 그러므로 박수진 언니는 내가 이겼네. 그런 의미에서 건배.
월화수목금 테러.
전쟁!
제2라운드 누들 전쟁의 마지막.
20대들의 hot place라고. 제가 뭐 수진 언니는 이긴 걸로 하죠. 뭐.
이렇게 색깔이 들어간 파스타. 이탈리아 사람이 파스타를 인정했다면 어떤 맛일까요? 와, 매워.
最后生日的我的，没有人能超过我。 아, 항상 혼자 할 때 맛있는 거 먹지. 리즈를 먹여줬어야 되는 건데 아깝네. 다음은 제 2차전입니다. 2차전. 아니, 고기도 그렇지만 많이 먹어본 사람이 잘 알지 않겠습니까? 제가 육수진 버금가는 면수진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승부 필요 없습니다. 지금 가는 곳 한 판으로 끝내겠습니다. 자, 드디어 누들 전쟁 제2라운드. 아, 뭐 일단 들어가는 입구부터 화려하네요. 짜자잔! 바로 제 2차 누들 전쟁의 면은 바로 파스타입니다. 근데 여기 그냥 파스타가 아니라 이렇게 색깔이 들어간 파스타도 아니고 <laughs> 색깔만 들어간 게 아니에요. 심지어 여기는 주한 이탈리아 상공회의소 소장님께서 10년간 이곳을 찾으시면서 드시고 계신 메뉴가 있을 정도로 단골인 집입니다. 아니, 이탈리아 사람이 파스타를 인정했다면 어떤 맛일까요? 이탈리아보다 더 맛있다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탈리아와 똑같다는 것일까요? 아무튼 2라운드도 승리를 예감하면서 여유롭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아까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았어요? 밖에? 막 <gasps> 색깔별로. 내 색깔이 들어있는 게 아니야, 비밀은. 원래 그 좀 비밀은 이렇게 막 이렇게 짜야지. <laughs> 메뉴 되게 많아. 어우. 근데 이런 걸 보면 그런 생각이 든다. 옛날에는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랬는데 요거는 만들 수 있겠다. 토마토랑 호박이랑 가지랑 치즈 살짝 뿌리고 발사믹 정도? 뭐 이런.
새우 크림 고추 패티치 나왔습니다.
주한 이탈리아 상공회의소 회장님의 입맛을 사로잡은 바로 이 고추 크림, 잠깐만요. 새우 크림 고추 페투치니요? 페투치니? 새우 크림 고추 페투치니. 이것이 바로 주한 이탈리아 상공회의소 회장님이 즐겨 드신다는 그 메뉴인가요? 일단 딱 나왔을 때부터 이 오렌지빛을 띠고 있는 이 면, 약간 연어빛 같아, 연어빛. 딱 연어 색깔을 띠고 있는 오렌지 컬러고요. 하지만 요 면이 단순히 색깔만 낸 게 아니라는 거를 제가 지금 먹으면서 알려드릴게요. 페투치니! 원래 이런 크림 파스타를 먹을 때는 이런 페투치니 같이 넓은 면을 먹어야지 그 크림 소스의 맛을 더 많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넓은 면이 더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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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음. 매워. 부드럽고 크리미한데 땀이 날 정도로 칼칼해. 입에 넣자마자 이 페페론치니에 약간 매콤한 향이 들어오는데 그게 들어오는 그 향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면을 씹었을 때 면에서 고추 맛이 나요. 고추 맛이 나요.
칼칼한 매운맛의 비밀, 청양 홍고추. 붉은 청양 홍고추즙이 새하얀 밀가루와 만나면 대한민국 유일무이 맛과 영양을 그대로 오직 이곳에서만 먹을 수 있는 파스타 생면 탄생. 매운맛이 일품인 고추 페투치니와 크림소스가 만나 팬 위에서 한바탕 춤을 추면 그야말로 환상의 맛. 새우크림 고추 페투치니 완성.
그래서 이곳의 비밀은 바로 면의 색깔만 입힌 게 아니라 면의 맛까지 입혔다는 거. 요거는 홍 청양고추를 입힌 새우크림
고추 페투치니.
고추 페투치니입니다. 오, 여기 이름이 기네요. 이탈리아 그런가요? 여기는 커플인데 여자는 크림을 먹고 싶고 남자는 약간 좀 칼칼한 게 먹고 싶어. 그런 커플들은 너무 좋겠다. 그러면 여기서 궁금해지는 게 요거는 홍청양고추인데 다른 면들은 어떤 맛이 날까? 그게 좀 궁금하긴 하네요. 그죠?
Hello, beautiful. We are tonight's entertainment for you. Black pepper, tomato, penne, egg yolks, garlic, Parmesan cheese, olive oil, smoked bacon, double cream, fresh thyme and oregano. One. 팬에 약간의 소금, 끓는 물에 넣어 불에 올리고.
와, 다 들어가 있다. 일반 리가토니는 뭐 아무것도 안 들어간 거고요. 그쵸? 요거는 고추 리가토니. 그 초록 색깔. 언뜻 보면 대파 같아, 대파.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컬러풀한 파스타예요. 그러니까 일단 이 주황색은 고추의 그 매운맛이 느껴져가지고.